안녕하세요. 불만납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힘들게 아데나를 계속 열심히 모아서 보시다시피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 사십 개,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 칠십 개, 그리고 빛나는 장신구 강화 주문서 상자 두 개, 총 백십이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축복이 과연 몇 개가 나올지 열심히 모아서 이 컨텐츠를 만들려고 한 오 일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 이 기간을 지금 제가 꿋꿋이 찾음, 참으면서 아데나 수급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이런 소모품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사용할 거 다 사용하면서 틈틈이 열심히 아데나를 수급해서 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모았고요. 과연 여기서 몇 개나 나올지 저도 궁금한데 같이 영상 보시면서 많이 나오길 기도를 좀 해주세요. 정말 힘들게 <laughs> 모은 만큼, 그리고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만큼 이 컨텐츠를 저도 기다렸고, 비싼 가격이라 사실 구매하시는데 아데나가 정말 여유롭지 않으신 분들은 힘드실 거예요. 보시다시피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열 개만 사는데 이백오십만이고, 방어구 같은 경우 백이십오만이고, 두 개만 사도 사백만입니다. 사백만. 이 사백만 아데나를 하루에 꼬박꼬박 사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바로 영상을 까는 걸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좀 해보고요. 맨 밑으로 이동을 하고, 방어구도 맨 밑으로 이동을 하고요. 보시기 편하게 복잡하니까 빛나는 장신구도 마-, 마찬가지로 맨 밑으로 이동하고요. 자, 무기 강화 주문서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발 한 대여섯 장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일단 열 개까지는 예전에 제가 경험해봤던 대로 역시 한 삼, 사십 개까지 않는 이상 안 나오긴 하네요. 자, 다시 또 열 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 나왔습니다. 열네 번째 만에. 자, 이때 타이밍이죠. 바로 까서 바로 까서 또 나올 것 같은데, 아, 안 나오네요. 역시. 그래도 열네 장 만에 하나면, 예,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예전에 깠을 때는 뭐 삼십 장, 사십 장 까서 한 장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스무 장 안에 하나가 나왔다는 거니까, 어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다시 또 열 장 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여기가 좀 이렇게 좀 숫자가 좀 변해야 되는데요. 이게 두 장으로. 아, 서른 장에 한 장이면 역시 확률은 기대를 할 게 좀 못 되긴 하는데, 야, 이 남은 열 장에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 이 숫자가 좀 이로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아홉, 열. 아, 역시, 역시 안 나오네요. <laughs> 예상대로 안 나오지 않습니다. 사십 장 중에 지금 한 장 나왔고요. 예전에 제가 사십 장 정도 깠을 때 한 장 나왔던 거랑 똑같습니다. 확률은 그 정도라 보시면 되고, 이제 방어구 칠십 개 남았습니다. 칠십 박스에서 음, 두 개 정도는 나와야겠죠. 지금 확률이라면. 자, 열 개씩 바로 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열 개 중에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아, 느낌이 싸한데요. 그래도, 그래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쏟아지겠죠. 다시 또 열 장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가 잘못됐나요? 이게 지금 뭐가 올라가는 게 잘못 올라가고 있나? 왜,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스무 장을 깠는데? 아, 이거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요? 이거 뭐 제접을 한번 해줘야 되나? 이거 너무 심한데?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삼십 장을 깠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옵니다. 제가 이래서 예전에 영상 찍을 때도 이거 까지 마시라고 예전에 찍은 영상이 꽤 많이 있는데, 그때는 사십 장씩만 까가지고 이런 좀 컨텐츠를 만들기에는 좀 약하다 싶어서 일부러 영상을 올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백십 장을 까고 있는데 <laughs> 백십 장 중에서 칠십 개를 깐 상태에 요거 하나 나온 거예요. 지금 방어구는 이제 삼십 장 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거고, 이게, 이게 확률적으로 너무 좀 그렇지 않나요? 이게 비싼 아데나를 들여서 남, 아데나가 정말 뭐 남아 돌아가지고 뭐 쓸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거 너무 심한데.
다시 한번 열 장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laughs> 진짜. 야, 이, 이, 쉬, 쉬면 안 되겠네요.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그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게 뭐 축복받은 <laughs> 방어가 나오긴 하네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드디어. 와, 이 드디어 하나가 나왔네요. 축복받은. 와, 진짜 느낌이 왔으니까 안 나옵니다. 역시 보시다시피 축복받은 방어구 지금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 한 장이 있었으니까 한 장 나온 거고요. 방어구 칠십 개 중에 한 장 나온 거고, 무기 삼십, 사십 개 중에 하나 나온 겁니다. 이 상자 사십 개의 무기는 하나 나온 거고, 방어구는 칠십 개 중에 하나 나온 겁니다. 이, 이게 확률이 <laughs>
김택시! 장난치냐 이 개새끼야?
와, 이건 안 봐도 뻔하겠죠. 장신구는. 아, 정말 힘들게 이것도 이 새싹을, 행운의 새싹을 모아가지고 이거를 두 박스를 산 건데, 와, 이거 안 봐도 뻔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방어구가 안 나온 만큼 여기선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자, 축복. 예. <laughs> 역시 뭐 기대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상황이 됐네요. 이로써 보셨다시피 이 교환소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를 이백오십만 아덴을 들여서 사십 박스를 사서 하나가 나왔고요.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 상자 칠십 박스 백이십오만씩 칠십 개를 사서 하나 나왔습니다. 이런 확률이라 보시면 되고, 아데나가 정말 남아서 뭐 쓸데가 없으신 뭐 그런 분들 아니면 저는 이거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정말로. 저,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사이아의 숨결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을 다 미리 지금 구매를 하는 이유가, 나중에 레벨이 적정 레벨이 이제 오십 중반쯤으로 넘어가신 분들은 이쪽에서 레벨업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것들은 기본이고, 사이아의 숨결 또한 이게 매일 열 개밖에 구매가 안 되기 때문에 사냥 또는 아니면 이제 뭐 쟁을 할 때라던가 아니면 뭐 적혈 막피 뭐 이런 분들 상대할 때 하나씩 하나씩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면 무기 강화 주문서 육만 오천짜리 스무 장, 방어 강화 주문서 삼만 오천씩 스무 장, 사이아의 숨결 열 개, 안타라스 동굴 시간 충전석, 파괴된 성체 시간 충전석, 명예훈장, 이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까지 다 획득을 하려면 아데나가 하루에 얼마가 들어가겠습니까? 거기다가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죠. 자, 요렇게 교단의 신탁서 나중에 지-, 지금 오십 렙 중반 정도 되신 분들은 이제 좀 조금씩 은, 그 은총 소모량이 지금 체감이 되실 건데 이것들도 매일 사줘야 됩니다. 세 개씩. 그러면 이게 아데나가 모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확률을 제가 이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열심히 모았는데 여기서 좀 좋은 확률이 나왔어야 이걸 이제 다른 분들, 다른 유저분들이 이걸 보고 저 같은 이제 무소과금 분들이 보고 아데나를 열심히 모아서 한 번씩 까서 뭔가 도전해보는 희망이 생길 텐데, 뭐 영상을 보시다시피 이런 확률이니까 보셨다시피 영상 보셨다시피 현재 폭망을 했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무기 사십 상자 까서 하나 나왔고요. 방어구 칠십 상자 까서 하나 나왔습니다. 예, 그런 확률이면 판단은 이제 유저분들이 하시되 말씀드렸듯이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는 건 다 구매를 하시고 정말 아데나가 남아서 쓸 데가 없으신 분들 아니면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 이백 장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백 장으로도 뭐 나는 한번 해보겠다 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이백 장으로도 폭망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정말 제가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른 유저분들도 뭐 마찬가지로 뭐 제 영상을 보시고 나는 얼마까지 해봤다, 어느 정도까지 해봤는데 이렇게 안 되더라, 아니면 혹은 나는 한 장만 깐데도 나오더라, 뭐 다양하게 있으시겠지만 일반적인 평균적인 걸 제가 봤을 땐 최소 삼사십 장이 하나인 것 같아요. 최소 삼사십 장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시고 이거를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